자, 오늘은 그 프로프리젠터 식스를 쓰고 있는 교회에서 이제 이걸 업데이트하고 하고 프로프리젠터 세븐으로 이제 업데이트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비쌌던 거였는데 이 식스를 잘 쓰기 위해서는 그 옵션만 해도 금액이 얼마더라? 천 불 정도 하는데 지금 프로프리젠터 세븐 쓰게 되면 그냥 삼백구십구 불로도 해결되니까, 다만 선더볼트 쓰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렇게 이거, 이거 십삼 년식, 십삼 년식 아이맥 이십일 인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썬더볼트 투 갖다가 여기에 그냥 이렇게 영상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쓰다 보니까 자막기처럼 쓴, 쓴 게 아니라 피피티처럼 쓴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울트라 스튜디오 에이치디, 에이치디 미니라는 걸 준비했어요. 이거 까볼까요? 네. 네. 자, 이렇게 울트라 스튜디오 에이치디 미니는 자, 이렇게 얘는 다 붙이고 이렇게 선더볼트 쓰리를 받죠. 그리고 T소스랑 P소스를 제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은 지금 그 기존 사용하던 거니까 켜놓고 여기 있는 걸 백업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십구 년식 아이맥을 또 준비했어요. 그래서 얘는 썬더볼트, 썬더볼트 쓰리, 그쵸? 쓰리를 받아서 저 울트라 스튜디오를 받아서 할 겁니다. 원래 이렇게 그 썬더볼트 투 같은 경우는 울트라 스튜디오 쓰리디를 써야 되는데, 울트라 스튜디오 쓰리를 써야 되는데 얘를 쓰게 되면 또 그 옵션, 옵션 프로그램을 천 불 정도, 백만 원 정도, 백이십만 원 정도를 또 주고 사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다 포기하고 이제 썬더볼트 쓰리 타입으로 해서 하는 게 더 경제적일 것 같아가지고 컴퓨터도 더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썬더볼트 쓰리 케이블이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프로프리젠터 이제 세븐을 가게 되면 이렇게 소프트웨어 Renewed Vision, Renewed Vision?
네.
Renewed Vision 프로프리젠터가 있습니다. Renewed Vision은 뭐 아시다시피 피브이피 프로그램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그 송출 프로그램들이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서 다운로드를 한번 가볼까요? 다운로드 가면, 다운로드 하면 여기 나오죠? 프로프리젠터 세븐 download for Mac. 예. 맥으로 가볼까요? 맥으로 갈게요. 예. 허용하고, 예. 다운됩니다.
얘가 삼백구십구 불 비용이 될 거예요.
네.
예. 그럼 여기 하면, 자, 이렇게 튜토리얼로 먼저 해봅니다. 어, 자, 이렇게 하면 구축이 됐고요.
네.
기존에 있는 이게 프로프리젠터를 열어서 여기 있는 파일들을 이제 백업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세븐하고 식스가 좀 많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손에 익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큰 개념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자, 현재 프로프리젠터 식스가 있고요. 세븐으로 이제 업데이트 하는데 어떤 식으로 이전하는 게 좋을지 얘기해 주세요.
보통 이제 이쪽에 재생 목록이 있는데, 네.
재생목록 폴더에 그거를 떠다가 옮기면 되겠네요. 그냥 통째로.
네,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재생 목록 보내기로 해서
네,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네네.
압축 파일처럼.
압축 파일에서 어디 보냈어요, 지금 이걸?
네, 그래서
아까 이거 보냈다는 거죠, 이쪽으로?
네네.
아, 이걸 이렇게 해서 외장하드로 해서 보낸 거죠, 지금?
이거를, 이거를 네, 외장하드에 보내시면 되고요.
네.
따로 이렇게 사용했던, 자주 사용하는 이렇게 사용했던 것들도 다 이제
네. 네. 음, 한 번에 스크래서 하면 이거를
한 번에 해서 번들 보내기 이렇게 하면, 네, 그럼 이제 압축, 이것도 동일하게 압축 파일로 라이브러리 목록들도 같이, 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번들 보내기로 하면 압축돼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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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출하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외장 에스에스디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요거를 이렇게 옮긴 거네요, 지금 쪽으로.
네네. 외장하드, 네. 네네네.
아, 예. 그러면 이제 백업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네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양이 많으니까 지금 팔십사 기가 정도 되니까 삼 분 정도 남았네요.
네네. 네.
자, 다시 그러면 파일 포맷을 변경하지 않아도 되나?
포맷이요.
파일 포맷 세븐하고 다르니까.
세븐을 그 아마 이제 확장자명이 프로 식스, 프로 파이브, 프로 세븐 이렇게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프로 세븐으로 바꾸니까 인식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음,
근데 이제 식스로 해서 그냥 어 이렇게 업로드를 세븐에서 했더니 업로드가 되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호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호환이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성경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호환이 되는, 되는 거죠? 불러오는 게?
네, 아마 될 겁니다.
되고, 세븐 처음 나왔을 때는 영어, 영문 버전밖에 없었는데 이제 한글로 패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세븐도 쓰기가 좀 편리해졌으니까.
저기 아마
그래도 동영상 패턴 같은 것도 써야겠다.
예, 여기는 다 안 되는 패턴, 패턴이 다 안 되네요.
네. 패턴 없는 그냥.
<laughs>
네. 현재 지금 여기가 기존에 있던 빔 프로젝터를 치우고, 빔 프로젝터 있던 자리를 치우고 엘이디로 다 바꿨어요. 그래서 엘이디 바꾸다 보니까 사람 뒤에 화면이 나오게 되겠죠. 이게 화면이 천장이 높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뒤 화면은 패턴으로만 쓸 수 있게 구성을 하고, 그다음에 모니터링은 전체 화면 나가는 화면이 실제 프로그램이 나가게 하고, 그리고 이쪽에 자막이 들어갑니다. 현재 아직 켜진 않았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엘이디 프로세서에다가는 채널 두 개를 해서 컴퓨터를 받기도 하고 이 프로그램 받기도 하고 이렇게 select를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네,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 자, 이제 블랙매직 울트라스튜디오 미니는 이렇게 데스크탑 비디오를 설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설치하면 동의하고 설치하면 현재 뭐 집어넣고 소프트웨어 설치하면 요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성공이 됐고, 예. 그러면 자, 다시 껐다가 켜지면 됩니다. 자, 여기는 텔레비전 스튜디오 에이치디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에요. 어, 총 여덟 개 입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aux 출력까지 있는 아주 고급, 고급은 저, 저렴한, 예, 고급은 저렴한 스위처입니다. 부팅이 되는 동안. 예. 음. 자, 이제 지금 그 선더볼트 쓰리 케이블을 연결해서 이렇게 선더볼트 쓰리와 선더볼트 쓰리를 통해서 연결합니다. 그럼 이제 디바이스를 인식해야 됩니다. 이제
그, 이거, 그거 알려, 알려줄까요? 이거 수동으로 잡는 거?
네트워크 설정하는 게 있는데 지금 아템미니 그냥 연결하면 안 될 거예요.
이더넷으로?
일반적으로는.
네, 이게 이제 처, 처음에는 이제 유에스비 A 대 B를 이용해서 이제 그 아템미니 텔레비전, 어, 스튜디오와 이제 사용하는 피씨를 여-, 어, 한번 연, 연결해서 꼭 잡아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랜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랜으로 연결한 이후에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쪽에 이제, 어, 연결이 된 거를 확인하면 이쪽 오른쪽 메뉴를 보시면 이제 아이피 주소, 그 다음에 subnet mask, 게이트웨이 주소가 나옵니다.
음, 음,
요거를 이제 피씨와 똑같이 이제 그 이더넷으로 연결을 해주셔야 이제 그 컨트롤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인터넷도 가능하고 다 할 수 있게.
네, 그래서 제가 맞춰놨는데요.
예.
맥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환경 설정 열기를 누르면 네, 여기에서 이제 이더넷으로 랜으로 이렇게 연결해 놨는데 보시면 아이피브이포 어, 구성에서 보통 디에이치씨피 사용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전 수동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아니, 수동 디에이치씨피 해도 되긴 되던데.
음, 네네.
그치? 어.
그래서
디에이치씨피 하면 절대 안 돼.
네.
절대 안 돼. 음.
저는 그래서 이제 아이피랑 네,
일구일육팔 영 점이 아니라 십 점으로, 여기는 십으로 바꿔야 되고, 뒷번호만 조금 번호를 바꿔주면 되니까, 예, 그게 가장 키입니다.
네, 네, 바꿔주시면 네, 그렇게 해서 적용을 해주시, 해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예, 예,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접속이 되고, 자, 이제 켜졌네요. 자, 이제 데스크탑 비디오 setup을, 자, 그러면 네, 업데이트를 하고,
업데이트하면 이제 연결이 됐다는 거죠.
네, 업데이트가 되면, 그러니까 처음 안 된 거는 이제 그 보안 설정에서 해지를 안 해줬기 때문에 보안 꼭, 보안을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음.
그 맥에서는 그 보안을 걸어 놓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한 번씩 꼭 들어가서 풀어줘야지 신규 예약했을 때는, 에...
그래서 보면
어, 됐다. 뺐다 꽂이가 되네. 이런.
이게 이제 한 그 업데이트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 어, 통신하는 거랑 그 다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꼭 다시 리부트 해야 한다.
아, 리부트하고 뺐다 꽂아줘야 된다.
네네.
일단 좀 하란 대로 하지 뭐. 오케이. 이렇게 울트라스튜디오 에이치디 미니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해상도를 우리가 천팔십 피 오십구 점 구사, 보통 육십이나 오십구 점인데 오십구 점 구사로 한번 맞출까요? 그리고 뭐 나머지 기본 세팅은 display single, display black, 뭐 그 다음에 display 아웃, 이렇게 요거 요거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링크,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Final Cut Pro를 쓰실 거면은 이제 여기서도 똑같이 해상도를 바꿔주시면 되는데 저희 여기 지금 세팅에서는 안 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음, 네, 이렇게 해서 video input 에스디아이로 받으니까 에스디아이 가고 오디오도 embedded가 된다.
또 뭐,
신호를 받아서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nverse 어, 오메가 육십이, 예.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그 프로프리젠터에서 설정 바꿔줘야죠. 프로프리젠터에서
네, 어, 환경 설정에 들어가면 이쪽에 보시면 어, 식스도 똑같은데요.
환경 설정에서 음, 네.
이제 세븐도 화면에 들어가서 화면 탭에서 화면 구성 열기를
화면 들어가서, 네. 화면 구성 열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제 스테이지나 청중 이렇게 하는 스테이지 말고 저희는 청중으로 좀 저는 많이 쓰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audience로.
플러스를 하면 저희가 이제, 어, 데스크탑 비디오 소프트웨어 통해서 이제 울트라 스튜디오 에이치디 미니가 인식이 되죠.
네. 음, 네.
그래서 해상도를 아까 저희가 맞춰놨던 구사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자막기로 쓸 거기 때문에 이 끝에 알파키를 활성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오십구 점 구사로 맞추고, 네. 알파키를, 음, 아, 꼭, 알파키가 되게 중요해요.
네네.
식스는 알파키 값만 천불이니까.
네.
네.
자, 이렇게 하고 화면 일은 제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고
이렇게 설정하고, 네. 됐죠, 그러면? 그러면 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세팅이 다 됐고요. 우리가 찬양하는 찬양들을 맨 위로 자막 올리고 패턴들을 초이스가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현재 내가 초이스하면 물방울 되고 다른 거도 바꿔볼까? 밑에 패턴들을, 예, 그 핑크색, 뭐 그런 거 아무거나, 어. 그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예배 찬양할 때 이렇게 템포 템포 움직이겠죠. 이런 것들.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자막에서 설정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선더볼트 쓰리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해서, 잠깐만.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그 이렇게 케이블로 왔어요. 그렇죠? 선더볼트 쓰리가 들어왔고요. 이 신호 두 개를 신호 두 개를 우리가 어, 키 소스랑 필 소스로 해가지고 에이비에서 연결해서 텔레비전 스튜디오에 칠, 팔 번 채널로 인식을 시켰어요. 그러면 여기도 보면 칠 번, 팔 번이 이렇게 인식이 되죠? 칠 번, 팔 번 인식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제 여기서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 팔레트 창 가시면은 여기에 downstream key를 들어가셔가지고 fill source를 몇 번으로 할 거냐? 필을 내가 칠 번으로 하고 키 소스를 팔 번 설정하게 되면 이렇게 키, 키필이 정해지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자막을 인가하고 프로그램에 적용시켜 볼까요, 이제? 네. on 누르면 이렇게 넘어가겠죠? 예, 넘어가고 화면 나가고 이제 이 패턴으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패턴으로. 어, 왜 이렇게 시커머리 하지?
이게
응. 설정을 좀 기, 진하게 해봐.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것만, 이것만 딱 나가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어, 어, 이거만, 어.
그렇게 하려면은 여기서 이제 칠 번을 여기서 이제 컷
응, 응, 응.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자, 이렇게 패턴이 바뀌고, 패턴을 다시 바꿀 수 있죠, 이쪽에서. 어, 바꿔봐. 바꾸면 움직이는 거로. 예. 이렇게 바꾸면, 어, 너무 선정적인데? 어. 자, 이런 식으로 바꿔봐. 어. 이런 식으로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이런 식으로 찬양하면 훨씬 더 좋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자막을 쓰거나 할 때, 패턴 쓸 때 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쓰면 기본적인 구성들이 다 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연, 연출이 다 됐고요. 현재 지금 자막이 이렇게 나가는 거 보고, 이대로 상태에서 이 상태를 그대로 적용시킨다고 하면 예배실에 학생들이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패턴들이 나갑니다. 이렇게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찬양하면서 현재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패턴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의 이제 예배를 구성하려고 프로프리젠터를 사용합니다. 뭐 다양한 패턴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요 사용하는 것을 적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예배실에, 특별히 이제 젊은이들 예배실에 자막 같은 경우가 좀 더 패턴 있고 좀 더 이렇게 화려하게 하고 싶어서 이런 자막을 쓰는데요. 이런 경우는 뭐 그 프로프리젠터가 가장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실시간 중계에서도 보통 이제 브이믹스로도 이런 패턴들은 가능한데, 좀 브이믹스는 아무래도 거쳐서 가기 때문에 디, latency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가장 전문적인 프로그램 중에 자막기는 또 프로프리젠터란 자막기고요. 이게, 이게 대략 가격이 삼백구십구 불 정도에다가 뭐 컴퓨터 한 대, 그 다음에 어, 울트라 스튜디오 요 정도만 있, 있으면 되고요. 다만 이제 이걸 받을 수 있는 스위처가, 스위처가 티피를 받을 수 있는 거에다가 채널이 돼야 되니까 저 정도 채널은 돼야겠죠. 이렇게 하게 구성만 돼도 이런 공간에서 예배 드리는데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